채널에 다시 오신 걸 환영합니다. 전차, 군사기술, 혹은 한국과 폴란드가 어떻게 손잡고 차세대 전장을 준비하고 있는지 궁금하셨다면 오늘 영상이 딱입니다. 오늘은 한국의 k2 흑표 전차를 기반으로 폴란드를 위해 맞춤 설계된 K two P L 전차를 집중적으로 소개해드릴게요. 단순한 수출용 모델이 아니라 진짜 유럽 전장 환경에 맞게 강력하게 개량된 최신 전차입니다. 먼저 외형부터 살펴보죠. 겉보기엔 기존 케이투와 크게 다르지 않아 보일 수 있지만 자세히 보면 케이 페타리터은 덩치가 더 크고 장갑이 훨씬 강화되어 있습니다. 바로 유럽 중동부 지역에서의 고위협 전장 환경을 염두에 두고 설계되었기 때문이죠. 가장 눈에 띄는 부분은 모듈형 장갑입니다. 포탑과 차체의 복합 장갑과 반응 장갑이 추가되어 관통탄이나 성형작약탄 같은 현대식 위협에 더 잘 버틸 수 있게 업그레이드되었습니다. 또 하나 주목할 점은 트로피 능동방어 시스템, 트로피 에이피에스 혹은 한국형 에이피에스가 탑재된다는 점입니다. 이 말은 곧 전차가 막기 전에 적의 대전차 미사일이나 포탄을 요격해서 막아낼 수 있다는 뜻이죠. 포탑 후방이 더 늘어난 것도 보이실 텐데요. 이는 추가적인 나토 통신장비, 센서, 혹은 미래 드론 시스템 등을 위한 공간으로 예상됩니다. 현가장치나 궤도도 강화되어 폴란드의 험준한 지형에서도 안정적인 기동이 가능하죠. 이제 엔진 성능에 대해 이야기해볼게요. 기본형 k2 흑표는 세계에서 가장 빠른 전차 중 하나입니다. 도로 주행 기준 시속 칠십 킬로미터 이상을 낼 수 있죠. 천오백 마력 디젤 엔진과 자동 변속기가 조화를 이루며 부드럽고 기동성이 뛰어납니다. K two P L 초기 생산분도 이 한국산 파워팩을 사용하고 있으며 앞으로는 폴란드 현지 생산 혹은 나토 표준 엔진 통합이 계획되어 있습니다. 즉, 케이피엘은 단순히 수입 전차가 아니라 폴란드 국방산업과 한국방산이 협력하여 장기적인 생산 및 정비 체계를 만드는 구조입니다. 배치 시기나 배치 형태에 따라 한국형 엔진이 사용될 수도 유럽형으로 대체될 수도 있는 셈이죠. 어느 쪽이든 케이피엘은 뛰어난 가속력, 기동력, 그리고 험지 대응 능력을 보여줄 것으로 기대됩니다. 물론 hydropneumatic 서스펜션도 그대로 유지돼 전차가 몸을 낮추거나 기울이며 전술적인 이점을 활용할 수 있습니다. 화력도 당연히 강력합니다. 케이피엘은 백이십 밀리미터 활강포를 그대로 사용하지만 여기에는 자동장전 장치가 함께 탑재되어 승무원이 세 명만 필요하죠. 사격 통제 시스템은 상당히 발전돼 있어 열상 감지기, 레이저 거리 측정기, 자동 표적 추적 기능까지 포함되어 있습니다. 정지 상태는 물론 주행 중에도 정확하게 사격이 가능하고 미래에는 공중 폭발탄이나 유도탄도 발사할 수 있을 것으로 보입니다. 가격은 어떨까요? 고성능 전차인 만큼 가격도 꽤 나갑니다. K two P L 한 대당 미화 팔백오십만 물결표 구백오십만 달러, 즉 약 백십억 물결표 백삼십억 원 수준입니다.
구형 서방 전차보다 비싸지만 케이이피엘은 완전히 신세대 플랫폼이기 때문에 가격이 충분히 정당화된다고 볼 수 있습니다. 이번 계약은 단순히 전차를 구매하는 게 아니라 수백 대의 전차를 한국과 폴란드에서 나눠 생산하고 기술 이전도 함께 이루어지는 구조입니다. 배치 시기도 주목할 부분입니다. 첫 번째 케이이피엘 초기형은 이미 폴란드에 도착해 훈련에 투입되고 있습니다. 이들 초기형은 갭필러, 갭필러 버전으로 불리며 케이투 기본형을 약간 개량한 상태죠. 이천이십오 년에서 이천이십육 년부터는 본격적인 케이이피엘 현지 생산이 시작될 예정이며 이천삼십 년대 초까지 수백 대가 양산될 계획입니다. 유럽 국가 중 한국 전차를 실전 배치하는 것은 폴란드가 최초이며 이는 나토 전력에도 큰 변화를 가져오게 됩니다. 케이이피엘은 단순한 전차를 넘어 전략적 상징이기도 합니다. 한국은 유럽 방산시장에 본격 진출하고 폴란드는 최신형 기갑 전력을 확보하는 윈윈 모델입니다. 향후에는 다른 나토 국가들도 케이이피엘 도입을 고려할 수 있을 정도로 미래지향적이고 실용적인 플랫폼이죠. 강력한 장갑, 빠른 기동력, 정밀한 화력을 갖춘 케이이 페타리터는 유럽에서 가장 앞선 전차 중 하나로 자리 잡을 가능성이 큽니다. 앞으로 배치가 본격화되고 업그레이드가 이루어진다면 케이이피엘은 나토의 새로운 전차 기준이 될지도 모릅니다. 오늘 영상은 여기까지입니다. 케이이피엘에 대한 분석이 유익하셨다면 좋아요와 구독 부탁드리고요. 댓글로 여러분의 의견도 남겨주세요. 레오파르트 이에이칠이나 에이브럼스 X보다 케이피엘이 더 낫다고 보시나요? 혹시 다른 나토 국가들도 따라갈까요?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다음 영상에서 또 만나요.